출발. 선두 이병철, 이 위 김현호, 삼 위 최삼세. 이병철 일 위, 이 위 김현호, 삼 위 최삼세. 베스트 랩 타임 김현호 삼십육 초 구, 이병철 삼십칠 초 삼. 여전히 선두는 이병철, 김현호 선수와의 차이는 일 점 이 초. 남은 시간 육 분. 이병철 오렌지색 엠비엑스, 김현호 파란색 엠비엑스. 한 코너 차이입니다. 두 선수 한 코너. 이병철 뒤집어졌다. 김현호 선수 패스. 재밌어지는 비밀 결승 경기 이병철 대 김현호. 김현호 완급 조절하면서 선두를 쭉쭉 뻗어나가고 있는 김현호, 수고하세요 김현호. 알씨 경력 이십 년이 넘는 이병철. 알씨 경력 일 년도 안 되는 김현호에게 안 됩니다. 안 돼. 김현호 약간의 위기가 있었지만 다시 살리면서 세이브하면서 선두.
식스팩 구간 통과하고 있는 김현호 안정적인 주행으로 더블 더블 더블. 이병철 시원하게 삼 단 다시 한번 실수하고 이병철, 하지만 김현호도 코스에 걸렸다.
빨리!
자, 이병철 김현호를 쫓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뒤에 쫓아가고 있는 이병철. 오른쪽 삼 단 통과하고 있는 이병철. 다시 김현호 선수가 삼 부. 자, 이병철 선수 아직 기회가 많습니다. 두 선수의 자존심을 건 대결. 경기는 비메인이지만 그 의미는 큽니다. 이 경기에서 지면은 이병철 완전 망신. 남은 시간 사 분 삼십 초. 자, 김현호 비교했습니다. 이병철 선수 걸리고요. 이병철 걸리고 김현호 뒤집어지고. 자, 이병철 선수 김현호 선수를 먼저 보내주고 따라갑니다. 자, 펜더라인 지나가고 있는 두 차량 이병철 인사이드 다시 김현호가 앞섭니다. 자, dog fighting을 하고 있는 두 차량 김현호 약간의 슬라이드 하면서 이병철 선수가, 자, 김현호 선수 다시 선두. 이병철 굴렀다. 김현호 뒤집어졌다. 자, 이병철 선수가 아 다시 안쪽에서 싸움을 뺏기고 있는 다시 이병철 선수가 다시 선두. 이병철 더블 트리플 안정적인 넘은 안정적으로 넘은 이병철. 김현호 더블 더블 더블. 오렌지색 차량 이병철, 김현호 선수 살짝 파이프에 걸리면서 차이가 약간 벌어집니다. 이병철 오른쪽 삼 단 성공, 김현호 성공. 두 선수의 차이 이 초 차. 남은 시간 삼 분, 삼 분 십 초. 이병철 선수 보통 선두를 차지하다가 어이없는 실수를 많이 하는 이병철. 자, 김현호 선수 다시 한번 파이프를 건드리면서 차이가 벌어집니다. 삼 초 차. 이병철 한숨 돌리면서 오 초 차. 계속해서 실수를 하고 있는 김현호. 자, 안정감을 되찾은 이병철 선수. 베스트 랩 타임 경신합니다. 삼십육 초 오삼삼. 김현호 사십 초, 최삼세 사십사 초. 최삼세 선수 육 랩, 나머지 선수 팔 랩. 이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 분 삼십 초. 아, 케이엠알씨에이 B메인 일 위다운 주행을 보여주고 있는 이병철 코스에 걸리고 맙니다. 아, 김현호 선수 실수. 이병철 우측 삼 단 통과. 이병철 삼십구 초.
김현호 사십이 초. 최삼세 베스트 랩 타임 경신합니다. 사십 초 삼. 아, 오늘 최삼세 가장 조, 좋은 랩 타임을 보여주고 있는 최삼세. 빠르게 오프로드에 적응하고 있는 최삼세 선수 사십 초 기록합니다. 일 분 사십 초 남았습니다. 일 분 사십 초. 일 위와 이 위 십 초 차. 자, 이병철 선수 실수하면서 차, 차이가 약간 좁아졌고요. 김현호 또 실수하면서 차이가 벌어졌습니다. 이병철 우측 삼 단 통과. 김현호 삼 단 통과. 두 선수의 차이 육 초 차, 육 초 차. 남은 시간 일 분 십오 초. 육 초 차 차이가 나고 있는 일 위와 이 위. 이병철 안정적인 삼 단 일 단 트리플 싱글 통과. 아, 이병철 뒤집어졌습니다. 선두 이병철 뒤집어졌다. 김현호 쫓아오고 있다. 아, 차이가 많이 좁아졌습니다. 브레이크 올라가주셔. 사십오 초 남았습니다. 사십오 초. 이병철 크게 돌고, 자, 폰드 라인에서 크게 실수하고 나는 이병철. 두 선수 차이 얼마나? 일 점 칠 초 차, 일 점 칠 초 차, 삼십 초 남았습니다. 두 바퀴 더 돌 수 있는 두 차량. 선두와 이 위 두 바퀴 더 돌 수, 아, 김현호 선수 실수했네요. 네, 출발하세요. 오케이, 인정, 인정. 자, 두 바퀴 더 돌 수 있는 두 차량. 어, 이병철 약간 짧았다. 김현호 선수 물었다. 이병철 뒤로 밀고만 김현호 마지막 바퀴 통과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바퀴. 자, 경기 시간 오 초 남았습니다. 사, 삼, 이게 마지막 바퀴입니다. 이게 마지막 바퀴. 경기 시간 끝났습니다. 이병철 골! 이병철! 비메인 강자 이병철 골! 김현호 골!